안녕하세요, 트라하 롤큐입니다. 지난번 업데이트로 신규 지역과 왕국 의뢰 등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삼 일 오늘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 패치가 진행되었는데 오늘은 어떤 콘텐츠가 업데이트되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밸런스 패치입니다. 밸런스 패치와 관련해서는 전체적인 클래스 밸런스 조정보다 낫 무기에 대한 밸런스 조정이 중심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낫 클래스 영갑 스킬이 스킬 사용 중 피격으로 소모되는 영력이 증가하여 버프 유지 시간이 사 초로 감소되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월광참, 사륜, 절규 스킬의 스킬 피해량이 전체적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저번 업데이트에서 왕국 의뢰 컨텐츠가 추가되었는데요. 이전 업데이트에서 미리 예고하였듯이 피브이피가 가능한 왕국 의뢰 위기의 격전지가 추가되었습니다. 위기의 격전지는 피브이피가 가능한 지역이며 매일 오후 아홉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개방됩니다. 해당 시간 동안에는 위기의 격전지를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만에서 이만의 전투력이 권장됩니다. 해당 의뢰는 피브이이 의뢰인 검은 습격과 미션 진행 횟수가 공유되지 않고 사냥을 통한 왕가의 훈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공격대 왕의 알현실이 추가되었습니다. 왕의 알현실은 트라하 에피소드 원의 마지막 공격대로 최대 삼 단계 난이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진영의 국왕이 최종 보스로 등장하는 공격대입니다. 삼 단계의 경우에는 요구 전투력 무려 약 오만 오천으로 트라하 최상위 유저들이 도전할 수 있는 던전입니다. 해당 부분 개발자도 최상위 유저들을 위해 준비한 콘텐츠이며 해당 단계에서만 얻을 수 있는 전용 무기를 추가하였다고 밝혔습니다. 공격대에서 얻을 수 있는 신규 아이템으로는 전설 장비 오비투스 무기와 전설 장신구 라비나르가 있습니다. 왕의 알현실 이 단계에서 오비투스 전설 무기와 라비나르 전설 장신구를 획득할 수 있으며 삼 단계 난이도에서는 전설 무기 해방된 오비투스로 기존 오비투스보다 강력한 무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새로운 콘텐츠로 도전의 탑이 추가되었습니다. 도전의 탑은 일 층부터 이십사 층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입장 전투력 만 삼천칠백이십이, 권장 전투력은 약 만 사천에서 육만입니다. 총 이십사 단계로 하위 단계를 클리어해야 상위 단계에 도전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각종 이벤트와 추가 코스튬 판매입니다. 새로운 이벤트로는 칠 일 출석 이벤트, 해피 발렌타인 퍼즐 이벤트, 왕국 의뢰 피브이피 사냥필드 오픈 기념, 왕국의 의뢰, 신규 전설 라비나르 장신구를 얻을 수 있는 다이아 누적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추가로 상대적으로 늦게 오픈한 루세나 서버의 경우 높은 전투력을 요구하는 콘텐츠를 즐기기 어려울 수 있어 루세나 서버 한정으로 성장 지원 이벤트를 별도 안내시까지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의상 스쿨룩이 출시되었습니다. 구성은 각 체형별 의상과 남녀별로 각각 모자와 헤드폰 의상이 추가되었습니다. 추가적이고 상세한 업데이트 내용은 트라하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이번 패치로 트라하를 더 재미있게 플레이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